입니다. 일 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만나고 y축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그 삼각형 원점까지 했을 때의 직각삼각형 넓이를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x절편을 먼저 구하는 게 좋겠네요. x축과 만날 테니까 y 대신 영을 넣어서 구할게요. y가 영일 때 x값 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오랑 같다. 이분의 일 엑스가 오예요. x는 그럼 십이 되겠네. x절편은 십입니다. 아, x축과 만나는 점은 십이구나. 이제 y절편을 구할 건데요. y절편은 x에다가 영 넣었을 때의 y값이야. 그럼 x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y값은 그냥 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얘는 또 y절편이거든요. 원점까지 가서 해야 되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x축과는 십에서 지나고 y축과는 오에서 지나갈 테니까 이렇게 지나가게 되겠네요. 얘가 A고요. 이것이 B가 돼요. 원점이 오가 되니까 삼각형 넓이는 여기 직각삼각형 넓이가 되겠어요. 밑변은 십이고 높이는 오니까 넓이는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에요.